자, 6번입니다. 연립부등식을 푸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자, 위에 거부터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자, 위에 거. 어떻게 되느냐? 자, 싹 다 좌변 넘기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보다는 크거나 같다. 고로 얘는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이거 0 만드는 x의 값 1, 이거 0 만드는 x의 값 3. 자, 부등호 방향이 요 방향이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x는 작은 녀석보다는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얼마보다? 큰 녀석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풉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파란 녀석, 요 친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풀기 위해서 이제 좌변을 인수분해 해봐요. 어떻게 해요? 4, 1, 2, 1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대각선 곱해서 더하면은 마이너스 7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고로 자, 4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부등호 방향 이렇게 돼 있고, 요거 0 만드는 x의 값 마이너스 4분의 1, 이거 0 만드는 x의 값 2, 고로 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면 가운데다가 x 넣어주고 왼쪽에 작은 거, 오른쪽에 큰 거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수직선상 위에 파란 녀석과 빨간 녀석을 나타내면은 이렇게 그린 다음에, 자, 파란 녀석부터 나타내 봅시다. 뭐보다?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크고 얼마보다? 2보다는 작다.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빨간 녀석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 1보다는 작거나 같고 요렇게, 그 다음에 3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공통인 부분이 어디다? 바로 요 부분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위 두 줄 있는 거. 그래서 정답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빈점이니까 크고, 그 다음에 1보다는 찬점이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하면 되는 문제죠. 쉽죠?